안녕하십니까. 대출을 박살내는 남자 대박남입니다. 창업을 준비하다 보면은 이 계획을 아무리 잘 짜도 변수들이 발생을 하죠. 이 변수가 발생하면 뭐다? 돈이 들어갑니다. 대부분 경우는 오픈하실 때 자금을 이렇게 타이트하게 들고 계시기 때문에 창업 대출을 알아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창업을 준비 중이라면은 어떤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무직 상태이기 때문에 대출이 되는 곳이 잘 없습니다. 정부 지원 대출이라고 하더라도 대부분은 일정 기간 사업을 한 다음에 받을 수 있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쉽지가 않죠. 오늘은 사업자분들이 받을 수 있는 정부 지원 대출 중에서 미소금융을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미소금융은 정부 지원 창업대출 상품 중에서 유일하게 저신용 저소득자를 대상으로 하고요. 신용평점 하위 20%에 해당이 돼야 됩니다. 대략적으로는 700점 이하, 거의 한 신용점수 650점 아래쪽으로 나와야 이용이 가능할 거예요. 자, 그래서 신용점수가 좋으신 분들은 이 상품이 해당이 안 됩니다. 자, 저신용자를 대상으로 한다고 하더라도 신용불량자나 채무불이행 상태에 있는 분들은 이용이 불가합니다. 여기서 신청을 하면 창업자금, 운영자금, 시설개선자금, 그리고 긴급생계자금 네 종류가 해당이 되는데요. 자, 창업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한테는 지금 오픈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돈이 필요한 경우에는 창업자금을 신청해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사업계획서가 들어가야 되고 수익이 어떻게 나는 거에 대한 이런 구체적인 계획이 있어야 승인이 나다 보니까 그냥 나 사업할 건데요 라고만 해서는 받을 수가 없다는 거죠. 최대 금액이 7천만 원으로 되어 있는데, 이거는 내가 쓸 수 있는 돈이라기보다는 내 사업장에 보증금으로 들어가는 돈에 필요한 경우에는 7천만 원까지 나온다는 겁니다. 일반적으로는 2천만 원까지라고 보시면 돼요. 실상 미소금융 창업자금으로 승인 받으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이거를 활용할 수는 없고요. 우리가 활용해야 되는 거는 운영자금입니다. 미소금융 자금에서 가장 많이 집행되는 것도 운영자금이고요. 사업자 등록을 하시고 만 6개월 이상 운영을 했다면 신청을 할 수가 있고, 이게 한 업종에서 6개월을 유지를 해야 됩니다. 6개월 안에 업종 전환을 하거나 사업장 이전이 있었다 그러면은 초기화가 돼서 그 기간부터 새로 6개월을 채우셔야 돼요. 자, 이 기간을 채우고 나서 신청을 하시면은 대부분 2천만 원까지 한도가 나오고요. 처음 6개월은 거치기간 설정이 가능하고 연 2%로 이자만 납부를 합니다. 거치기간에는. 그리고 그 기간이 지나서부터는 최장 5년까지로 해서 연 4.5%로 원리금 또는 원금 균등으로 상환을 하게 됩니다. 저신용자면서 소득이 높지 않은데 연 4.5%의 대출을 받을 수 있는 거는 유일하게 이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운영자금을 받고 나서 정상적으로 성실 상환을 하고 계시면은 긴급 생계자금이 추가로 더 1,000만 원까지 지원이 돼요. 그래서 결국 미소금융을 통해서 받을 수 있는 최대 맥시멈 금액은 3천까지 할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은 이거를 활용을 하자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우선 사업기간을 6개월 채우기 전까지는 미소금융을 받을 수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6개월이 되기 전인 기간에 돈이 필요할 때는 당연히 1금융은 안 되겠죠. 2금융권을 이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단기간 이용하는 거기 때문에 금리가 높다거나 신용점수가 하락한다는 거에 대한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왜냐하면 이거를 갈아타기를 하셔서 이금융권 쓰다가 갚고 나면은 당연히 금리는 낮아지는 거고 신용점수도 하락됐던 게 금방 회복이 됩니다. 자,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이 있어요. 아무리 정부 지원 제도라고 해도 신청한다고 무조건 되는 건 아니란 말이죠. 부결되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자, 부결될 만한 가장 큰 사유는 두 가지로 보시면 돼요. 연체 이력하고 채무 건수 과다, 이 두 가지입니다. 이게 신용상으로 주의하셔야 될 부분이고, 나머지는 실사가 나왔을 때 실제로 사업을 운영하고 있는지 소득이 발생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체크를 합니다. 실사가 통과가 돼야 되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사업을 운영하고 있는 중이라면은 큰 문제는 될 일이 없고요. 이 정도를 지키실 수가 있다면 앞으로 내가 미소금융을 통해서 갈아타기가 가능하니까 이금융을 받아도 되겠다라고 판단하시면 돼요. 그리고 운영자금, 생계자금 둘 다 합쳐서 3천만 원까지 된다고 했으니까 이금융을 받더라도 너무 많은 금액을 받으시면 안 된다는 거죠. 내가 갈아타기 했을 때 갈아탈 수 있는 정도 금액 선까지만 이금융권에서 받으셔서 잠깐 쓰시다가 사업기간을 채우고 미소금융을 통해서 갈아타기를 하시는 거죠. 창업 준비할 때 진짜 생각지 못한 돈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렇다 보니까 자금이 필요한데 혼자 해결하려고 하니 뭔가 답답한 느낌이 많이 드실 거예요. 뭐 당연한 겁니다. 뭐 제가 갖고 있는 지식이 크게 대단한 건 아니지만 상황에 맞는 최선의 해결책을 같이 찾아봐 드릴 테니까요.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쪽 설명 더보기란에 보시면은 카카오톡 링크가 있습니다. 카톡으로 1대1 상담을 신청해 주시면은 좋은 방법을 찾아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